최치원은 당대 최고의 그리고 한중 교류 관계에서 가장 역사적으로 뛰어난 학자로 평가받는 사람입니다. 최치원이 남겨놓은 수많은 기록들이 우리에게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유명한 것이 사산비문이라고 해서 신라 말의 유명한 스님들 네 분의 그 비를 만들어준 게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은 너무나 유려한 문장 그리고 너무나 아주 박학다식한 그런 내용 때문에 저희 후학들도 읽다가 보면 야, 이런 내용까지 기록할 수 있을까 정도로 너무나 정교하고 아주 심오한 내용들을 그것도 절대 글자 하나의 획도 고려해가면서 쓸 정도로 뛰어난 학자였습니다.
풍류라는 말은 삼국사기에서 최치원을 언급하며 처음 등장합니다. 국유 현묘지도 왈 풍류. 나라에 현묘한 도가 있으니 이를 풍류라 한다. 그 가르침의 근원은 선사에 자세히 실려 있는데 이것은 유교와 불교와 선, 세 가지 종교를 두루 포함한 것으로 모든 만물과 만나서 어우러진다. 최치원은 풍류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청운의 꿈을 펼치고자 당나라로 유학을 다녀온 최치원. 당시 당나라는 유교와 불교, 그리고 선이 고르게 번성해 중국 문화의 황금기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국에 돌아와 우리 안에 유불선이 고루 포함된 고유한 사상이 본래부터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는 얼마나 탄복을 했을까요?
최치원 선생이 처음에 풍류를 썼을 때는 그 나름대로 그 사회 시대상을 반영한 거겠죠. 그러면 그때 이제 시대상이 뭐냐 했을 적에 정신의 세계 얘기겠죠. 현묘라고 하는 것을 아주 깊은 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에 있어왔던 고유의 정신, 사상, 이거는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가 아니기 때문에 삼교 포함이라고 한 거예요. 종교화되기 이전, 제정일치 시대죠. 제정일치 시대 때는 종교와 정치가 분리되지 않은 상황이었었죠. 그때는 사실은 우리가 원시신앙이라고 얘기하지만은 사실은 종교가 아닙니다. 삶이었습니다.